제가 잠깐 해외 동포 여러분, 그 다음에 우리 국민 여러분, 저는 케이비에스에 한 십삼 일에서 십사 일 동안 여기 있으면서 여기를 들어오려면 출입증을 받아야 한답니다. 출입증. 그래서 제가 어제 출입증을 신청해서 오늘 이런 출입증을 받아왔습니다. 출입증을 받아왔는데 이거를 입구에서 들어가려고 하니까 안 된답니다. 이유는 잘 모르겠습니다. 본관에 가서 출입증을 받아왔는데 출입증을 들여보낼 수가 없다는 겁니다. 케이비에스가. 그래서 영등포 여의도 파출소에서 출동해서 제가 업무 방해 및 무슨 신고가 들어왔다고 그래서 제가 이 출입증이 있어서 들어간다고 그랬더니 제가 업무 방해랍니다. 이게 말이 됩니까? 그래서 여기서 삼십 분 내로 나가지 않으면 체포한답니다. 그래서 저는 소원이 체포하고 구속하는 게 소원이라 체포하라고 그랬습니다. 근데 또 거기다 제 핸드폰을 집어 던집니다. 영등포 경찰서장은 즉각 이 사건에 대해서 책임지고 즉각 조사하여 그 담당 경찰관과 그 경찰관들을 확인해서 영등포 경찰서장은 즉각 해명하길 바랍니다. 영등포 경찰서장,
저 먹었어요.
국민이 정당하게 법을 지켜가면서 했는데 어떻게 여의도 파출소에서 직원이 업무 방해로 신고가 받아왔는데 왜 제가 긴급 체포를 당하며 협박했는지를 그 부분에서 경찰서장은, 영등포 경찰서장은 이게 해명하지 않으면 제가 서울경찰청에 가서 민원 넣어서 여기에 정당한, 여기에 막은 사람들 다 고소해서 정당하게 처리하겠습니다. 영등포 경찰서장은 여기에 대해서 즉각 해명하고 출입증이 있는데 어떻게 해서 제가 체포영장으로 체포를 한다고 경찰들이 겁박하고 신분증을 제시하라고 하고, 제가 여기 온 것은 국민의 한 사람으로서 왔습니다. 근데 어떻게 해요? 저한테 이 방송국은 자유민주주의 케이비에스 공영방송이 아니라 이게 북한 방송이지, 여러분 저 안에 들어가면은 한민족 방송이라고 선전하고 있습니다. 네? 여기 안에 들어가면 한민족 방송이라고 써 있습니다. 여러분, 이게 말이 됩니까? 이 케이비에스에서는 말도 안 되는 짓을 하고 있습니다. 여러분, 우리 해외 동포 여러분, 우리 케이비에스가 이렇게 심각하다는 걸 알고 계십시오. 감사합니다.